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아도 외국에서 한국 문화를 접할 수 있는 길은 그리 많지 않은 게 현실인데요. 얼마 전 홍콩에서 한국 영화와 책은 물론 한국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자료실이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박준 리포터가 소개합니다.
요즘 한국 드라마를 즐겨보게 된 대학생 비비안 씨. 드라마에 나오는 한국은 어떤 나라일까 궁금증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비비안 씨는 얼마 전 홍콩 총영사관의 문을 연 한국 자료실을 찾아갔습니다.
Planning to go traveling in Seoul in May. So today I came here to borrow some books about traveling. So next time, if I still need some other books, I'll still come here.
자료실에는 여행과 요리, 역사 등 책 500여 권과 한국 영화 250여 편이 갖춰져 있습니다. 원하는 사람은 누구나 무료로 빌려볼 수 있습니다.
홍콩에서 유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국 서적들을 접할 기회가 별로 없었어요. 영사관 한국 자료실에서 이렇게 책을 준비하신 다음에 빌려주시니까 저한테는 정말 유익한 기회가 아닌가.
자료실을 가득 채운 자료들은 대부분 동포들이 기부한 것입니다. 특히 한복을 직접 입어보는 프로그램은 몇 주 전부터 예약을 해야 할 만큼 인기가 높습니다.
교환학생들이 모여서 각자 나라의 문화를 소개하고 또 함께 즐기는 축제 같은 행사가 있어서 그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여기 오게 됐습니다. 한복을 입고 저희 문화를 알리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문을 연 지 2달 남짓 지났지만 입소문을 타고 자료실을 찾는 사람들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이용자들의 호응이 높아 영사관 측은 자료실 규모를 점차 늘리고 자료들도 다양하게 구비해 나갈 계획입니다.
한국에 대한 종합적인 정보를 제공해 나가고자 합니다. SNS는 물론이고 또 홍콩 총영사관의 홈페이지를 통해서 다양한 정보들이 제공될 수 있도록 자료를 꾸준히 지속적으로 확충해 나갈 계획입니다.
같은 아시아권이지만 홍콩과는 또 다른 한국. 한국 자료실은 이국에 대한 호기심을 풀어주는 배움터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홍콩에서 YTN 월드 박준입니다.